오늘 본문의 내용은 크게 두 가지 내용입니다. 첫 번째는 이스라엘이 에돔 진영으로 길을 가는데 에돔 사람들이 반대하고 나서는 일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본문은 아론이 죽임을 당하는 아론의 죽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여러분에게 간단하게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다라는 부분이 무엇을 의미하는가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이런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만 살면 사실은 만사형통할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죠. 그렇죠? 이거 하나님 뜻인데, 하나님 말씀인데 그렇게만 살면 내 삶에는 아무런 방해물이나 걸림돌이 없고 정말 모든 일이 일사천리로 진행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도 사실은 반대를 겪게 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반대를 겪고 도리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문제를 만나고 또 어려움을 만나게 되는 그런 순간들이 분명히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에 만사형통을 보장해 주는 것은 아니다라는 생각을 꼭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결국 이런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는데 왜 이런 어려움을 겪습니까? 라는 우리 안에 신앙의 어려움의 문제들이 생겨날 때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일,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인도해 내시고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이끄시겠다. 그 인도하심 속에 있었던 일 아닙니까? 분명히 그 속에서도 반대가 있었다라는 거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고 그런 일들로 인해서 여러분이 낙심하는 일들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를 보시면 아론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론의 죽음. 사실은 아론은 어디를 목적하고 나왔냐면 가나안 땅을 목적하고 나왔습니다. 자기가 광야에서 죽을 거다. 아마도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을 겁니다. 그런데 뜻하지 않게 아론은 광야에서 산에 올라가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모세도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 모세도 역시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아론의 죽음이 어떤 사건과 밀접한 연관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24절을 보시면 아론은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가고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에는 들어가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므리바 물에서 내 말을 거역한 까닭이라. 뭐라고 말하냐면 므리바 반석에서 있었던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므리바 반석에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지 못하는 일이 있었던 겁니다. 도리어 하나님 영광을 가리우는 그 인간적인 혈기와 교만을 드러낸 그 사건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드냐면 결국 하나님은 우리의 크고 작은 행함에 대해서 반드시 책임을 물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생각해 봅니다. 맞아요. 하나님은 책임을 물으셔요. 책임을 물으셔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책임을 물으신다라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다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자유가 허용되지 않은 사람에게는 그 어떤 책임도 묻지를 않아요. 왜냐? 자유가 아니었으니까. 그러나 자유를 허락하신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책임이라는 걸 묻게 되어 있어요. 우리 자신도 좀 이런 부분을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내게 맡겨진 그 일에 대해서 과연 나는 책임감을 가지고 있는가? 적어도 하나님이 내게 책임을 물으실 거에 대해서 나는 생각하며 살고 있는가라는 부분들을 생각해 보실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의 모든 것들 안에 책임을 반드시 물으실 거예요. 저에게는 목사로서의 책임을 반드시 물을 거고, 여러분 각 사람에게도 여러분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일들 안에서 책임을 물으시는 날들이 사실은 분명히 온다라는 거예요. 아마 아론은 자신이 죽음을 맞이하는 그 순간에 원망하거나 불평하지는 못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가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산에서 죽게 되는 그 일들을 언급하실 때 므리바에 대한 이야기를 분명히 말씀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항상 나에게 책임을 물으시는 하나님이라는 그 생각을 꼭 가지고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오후 예배 함께 모였습니다. 이제 또 하나님을 찬송하려고 합니다. 이 모인 이 자리와 이 시간을 향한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바가 있는 줄 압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찬양을 인도하는 우리 집사님에게 더욱더 성령의 은혜를 더하시고 우리 모든 찬양팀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은혜가 넘치는 시간이 되게 하시옵소서. 힘써 하나님을 찬송하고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